나 그거 하고 싶다.
띵. 어, 그래?
어.
해.
하면 되지.
하면 되지.
하면, 어, 태양이 에그, 진령이 언니한테 받은 거.
여러분. 맞아.
어떻게 알았어?
따뜻해 보여.
스토리 올렸잖아.
스토리 올렸어.
육아는 남의 스토리에 관심 없다니까?
그니까.
아니야. 내 관심 없어. 야, 내가 맨날 댓글 달아주고 하트 눌러주고.
지 거 올리면, 지 거 올리면 자기 거 기억나냐고 한 달 뒤에 물어보고.
야, 아니 내가 맨날 댓글 달잖아.
니에, 니에.
니에 니에?
하나, 둘, 셋.
둘, 셋.
여러분 도착했어요. 여러분, 이렇게 시켰습니다. 핫바랑 맥반석 계란, 아, 맥반석 계란 먹을 거예요. 아니, 더 많이 먹을 거예요. 훈제 계란. 아, 소금을 가져와야겠습니다. 이지. 아, 나도 가. 아니, 더워 죽겠는데 육십구 도 방 들어가겠대요. 들어왔다. 야, 야, 진짜 이건 아니야. 저는 얼음 공주기 때문에 삼십 도 방에 들어가겠습니다. 저희는 이거 먹고 코노 갔다가 <laughs> 파, 파자마 하러 가은이 집에 갑니다.
맞아?
가은이가 강아지를 키우거든요. 이름이 가동이에요. 가동이. 종은 그 시골을 시골을 잡으종.
개소리도 정성껏.
근데 나 궁금한 게
지금까지 박로로였습니다.
그럼 여기까지 안녕.